예, 토마토를 가져왔습니다. 예, 지금부터 토마토 먹방을 한번 하고요. 예, 요 파스타로 토마토 파스타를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지금부터 갑니다. 지금부터 토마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요 토마토 요 맛있겠죠? 달고 맛있네요. 예, 토마토 하면은 설탕이죠. 예, 이번에 설탕 한번 찍어볼게요. 예, 뭐 가장 많이 설탕에들 찍어서 드시는 것 같아요. 예, 설탕에 가장 많이 찍어서 드시는 것 같은데, 저는 설탕보다는 소금을 좀 참 좋아합니다. 소금에 찍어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. 소금을 가져올게요. 예, 소금 두 개의 소금을 가져왔습니다. 이제 요 소금은 히말라야산 핑크 소금이고요. 예, 요 소금은 뭐 일반 천일염 소금. 예, 일반 소금에 먼저 예, 뭐 과일에다가 무슨 뭐 소금을 찍어 먹냐 이래 생각하죠. 고기만 소금 찍어 먹는 게 아니고, 그래서 토마토도 소금 찍어 먹으면 맛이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이번에는 히말라야산 핑크소금이야. 네, 핑크소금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, 핑크소금보다는 일반 천연 소금이 좀 더 맛이 난 것 같습니다. 천일염 소금보다는 핑크소금이 조금 더 짧습니다. 확실히 핑크소금이 좀 더 짧아요. 확실히 일반 소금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핑크소금은 혀에 딱 닿는 순간 짠맛이 확 밀려옵니다. 그런 반면에 일반 소금은 약간 막 토마토하고 토마토 과즙하고 섞이면서 살짝 막 단맛이 확 밀려옵니다.
맛있습니다. 이번에는 토마토 파스타를 한번 해 먹어보겠습니다. 짜잔! 지금부터 토마토 파스타 맛을 보겠습니다. 아, 엄청 맛있겠죠?
아유, 맛있네. 매운 고춧가루를 좀 많이 했더만 좀 맵싸하네요. 매운 고춧가루, 매운 소스를 넣었더만 엄청 맵습니다. 맵상하면서 그 토마토 향기가 향긋한 게 아주 좋습니다. 더운데다가 더운 날씨에 매운 게 들어가는 땀이 막 짤짤짤 흐릅니다. 아이고, 정말 맛있습니다.
아, 토마토 파스타 잘 먹었습니다. 이번에는 막 토마토 주스 한잔하고 마치겠습니다. 아, 향기 좋습니다. 아, 토마토 향기 좋습니다. 보시면 돼.